안녕하세요 여러분, 가윤입니다. 제가 정말 오랜만에 업로드를 하죠. 어, 오늘도 마찬가지로 브랜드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제품과 제가 구매한 제품들을 섞어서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. 오늘은 봄 라이트들이 할 수 있는 데일리한 그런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첫 번째로 에스쁘아 선크림. 요즘에는 엄청 마음에, 마음에 드는 베이스를 못 만나가지고 요걸로 베이스 겸 대신을 하는데 이거 약간의 톤업이 돼가지고 그냥 바르고 다니기에 너무 괜찮은 제품이라서 이거는 진짜 여름 내내 너무 많이 썼고 영상에도 너무 여러 번 나왔고 <laughs> 제가 구매를 하고 싶은 베이스가 있는데 그거를 구매를 해서 다음 메이크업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짜란! 엄청 귀엽죠? 이거 파우치거든요? 트렌치 파우치인데 이거 에스쁘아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제품이에요. 트렌치야 이거 진짜 이거는 패키지 자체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박스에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그걸 못 버리고 저기 화장품 방에다가 <laughs> 보관을 해놓고 있어요. 이거는 뭐 제가 이거 리뷰도 했었던 에스쁘아 비글로우 쿠션 바닐라 색상이고요. 저는 예전 거는 그냥 딱 각인만 되어 있고 지금은 외관의 패키지만 조금 바뀐 쿠션에 지금 쓰기에 정말 좋은 쿠션. 이거는 뭐 실패 없는 쿠션이니까. 오늘 그러고 보니까 제가 챙겨온 제품 중에서 에스쁘아 제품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평소에 에스쁘아 브랜드가 저랑 잘 맞기도 하고 해서 손이 자주 가는 것 같아요. 제가 며칠 전에 여러분들한테 커뮤니티 글로 어떤 영상들을 보고 싶으신지 댓글로 남겨달라고 했는데 꽤 많이 남겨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다 보면서 적어놨어요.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그 댓글을 보니까 여러분들이 남겨주셨던 것들 중에서 봄 라이트가 할 수 있는 막 메이크업이라든지 아니면 뭐 제가 잘 쓰는 팔레트, 어, 립 이런 거를 많이 알려달라고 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옷이었어요. <laughs> 옷 얘기 나올 때마다 되게 부끄러운데 아무튼 그거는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준비를 하고 있고 아직 배송이 안 왔기 때문에 뭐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주문하는 것만 일단 촬영을 해놨기 때문에, 어, 순차적으로 오는 대로 얼른 찍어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까지 했고 그리고 빠질 수 없는 매포. 이제 날씨가 진짜 태풍이 오고 나니까 날씨가 너무 쌀쌀해졌어요. 갑자기.
마스크 쓰는 요 부분을 또 해줘야 돼요. 요쪽에 광은 좀 살리고 눈썹을 그릴 건데 원래는 제가 사용했던 게 요 제품인데 슬림한 거를 한번 써보려고요. 이게 근데 제 머리 색상보다 살짝 밝은 컬러여가지고 살짝 밝은 것 같은 살짝 밝은 것 같아. 어쩔 수 없어요, 여러분. 이거를 사용할게요. 일 번 내추럴 브라운. 제가 슬림한 것도 저걸로 했어야 되는데 그때 품절이었어가지고 지금 요새는 진짜 이 점 오 단계로 격상하고 나서 더더욱 할 일이 많이 없어졌어요. 음식을 해먹는 빈도수도 높아졌고 시켜먹는 <laughs> 비율도 높아졌고 밖에서 뭘 먹기가 좀 그래가지고 거의 다 시켜 먹는데 제가 그리고 얼마 전에 제 달달한 커피 그리고 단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하프커피에 그 버터크림 커피 있잖아요. 스카치 맛 나는 그거를 먹었는데 너무 신세계인 거예요. 너무 맛있어가지고. 그리고 또 운동을 열릴 때는 안 갔지만 막상 다쳐서 못 간다고 하니까 더 운동이 가고 싶고 약간 그렇더라고요. 나만 그런 거 아니겠지? <laughs> 찔려서. 이번에는 진짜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니까 특별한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이제 영상이 이제 이번 주에 올라가니까 다음 주에 생일이에요, 제가. <laughs> 결혼하고 나서 처음 맞이하는 생일. 생일에 약간 딱히 그런 거 없는데 그냥 괜히 결혼하고 나서 첫 생일이라고 하니까 의미 부여 중. 이거 요새 진짜, 진짜 많이 보이더라고요. 데이지크 팔레트 누드 포션. 이걸로 구매를 했는데 이거 저 좀 오래 기다렸어요. 제가 팔월 초인가 주문을 했는데 구월 초에 받았거든요. 이런 색상으로 진짜 딱 데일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처음에 시키고 나서 아, 구월 초? 아, 기다릴 수 있지 했는데 너무 생각보다 오래 걸려서 다시 또 상세 페이지를 봤어요. 아, 이거 진짜 내가 잘 사용할 수 있는 컬러일까? 했는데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취소하지 않고 기다렸습니다. 여기서 오늘은 요거, 요 컬러로 일단 베이스를 깔아줄 거예요. 가루 날림이 있기 때문에 한번 털어주고 발라주시는 게 좋은 거, 좋을 것 같아요. 약간 회기가 살짝 도는 그런 베이스 컬러인데 사실 이렇게 발랐을 때는 그렇게 티가 많이 나진 않아요. 그냥 눈두덩이, 눈두덩이를 약간 정리해주는 듯한 그런 느낌.
파우더 처리해준 듯한 그런 느낌만 들어요. 색상이 막 강하게 있는 색상은 아니기 때문에. 근데 사실 봄 라이트들은 섀도우를 되게 진하게 하거나 강하게 하는 것보다 한 듯 안 한 듯하게 이렇게 은은하게 해주는 메이크업이 전체적으로 잘 어울리는 편이에요. 그래서 저는 섀도우를 엄청 강하게 안 하는 편이기도 하고, 그래서 아마 제 뷰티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거의 저랑 같은 스타일로 메이크업을 하시는 분들이지 않을까 싶어요. 이 색상으로 쌍꺼풀 라인. 이게 되게 색상이 엄청 진짜 은은해가지고 부담스럽거나 그런 컬러가 아닌 것 같아요. 사실 이것도 막 그렇게 안 막아주시는 게 더 깔끔해 보일 수도 있기는 해요. 근데 같이 연결을 해주면은 통일감이 들어 보이니까 은은하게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. 중앙 부분에 되게 심오한 펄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거를 눈 여기 전체적으로. 이거 되게 은은해서 예쁘다. 오. 이 컬러로 이러면은 조금 더 반짝반짝이죠. 그리고 나서 눈 밑 펄은 한번 이거를 발라볼게요. 이니스프리 글리터고 별총총 눈물빛. 이렇게. 약간 실패한 것 같아. 요즘에 속눈썹이 많이 빠져가지고 군데군데 꽤 많이 비어있거든요. 그래서 요즘에 속눈썹을 찝기가 싫더라고요. 속눈썹이 다시 자랄 때는 원래의 길이로 그대로 자라지 않거든요. 그래서 너무 속상해요. 여러분, 그리고 제가 최근에 식기세척기를 구매를 했거든요. 완전 신세계예요. 진짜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설거지에 대한 부담도 없어졌고, 물론 저희 집은 설거지를 오빠가 담당을 하지만 오빠의 그 시간이 훨씬 많이 줄었기 때문에 오빠도 엄청 만족해 하더라고요. 아이라이너를 요 에스쁘아 제품이 <laughs> 왜 이렇게 많지? 이거는 브라운 색상의 아이라이너여가지고 조금 더 부드러운, 부드러운 인상을 또 줄 수가 있어요. 마스카라도, <laughs> 마스카라도 에스쁘아. 이거는 블랙 마스카라예요. 전체적인 지금의 느낌은 요 정도, 요 정도이고요. 오늘 립을 요거 바를 거예요. 헤라 스파이시 누드 글로스. 이거 저는 핑크토닉이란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, 약간 이렇게 핑크 색깔인데 이렇게 되게 은은한 색상이에요. 그리고 저는 이렇게 원래도 매트한 립스틱보다는 이렇게 촉촉한 글로스 제형을 더 좋아해가지고 이거 색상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약간 누드톤도 있으면은 누드톤 계열로 하나 더 구매를 하고 싶어요. 이렇게 하고 이것도 에스쁘아. 이거는 제가 예전에 에스쁘아 행사 갔다가 만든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색상 명칭을 딱히 모르겠어요. 근데 어쨌든 잘 사용하고 있어가지고 핑크 색상. 제가 진짜 좋아하는 색상이에요. 이렇게 예쁘죠? 이거 색깔. 이거 색깔 진짜 괜찮아요. 이런 파우더 타입의 블러셔를 바르면은 이쪽에 광이 좀 죽거든요. 그래서 이거 샤넬 스컬프팅 스틱 하이라이터인데 좀 밝혀주고 싶은 부분에 살짝 이렇게 올려주면은 되게 예쁘게 딱 광이 나요. 이런 것도 딱 이렇게 하면은 여기 딱 광 나죠. 특히 날씨가 추워지면은 더 자주 사용하는 저만의 방법이어가지고 피부를 되게 좋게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. 마지막으로 쉐딩까지. 페리페라 잉크브이 쉐딩. 음. 오늘 비가 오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나갔다 올 거예요. 그러면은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, 어, 제가 정말 평소에 잘 하고 다니는 스타일이 딱, 딱 요 느낌이에요. 너무 막 과하지도 않고, 어, 은은하면서 딱 데일리로 하기 좋은 메이크업이고, 제가 또 잘 사용하는 템들로, 템들로만 구성된 그 메이크업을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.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